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엔진오일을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이제 엔진오일이 얼마나 빠졌고 얼마나 들어갈지 필요한 계량컵, 그리고 요거는 안전 말목이라고 하는데 말목 자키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이 자키로 차량을 띄우고 하는 작업에서 차량을 안전적으로 고정하고 받쳐주는 데 필요한 잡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목 잡기, 이거는 잡기, 그리고 교체한, 교체할 엔진 오일과 이거 뭐 그냥 엔진오일 흘리지 않게 쓰는 거, 그리고 엔진오일 필터, 그리고 엔진오일 필터 렌치, 그리고 요거는 폐오일을 받는 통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지금 요 한, 여기에는 안 보이지만 흡기 필터도 엔진오일 교체하실 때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차량을 본네트를 열어서 현재 오일의 양과 엔진오일 컨디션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통 엔진오일을 확인할 수 있는 요런 게이지 바가 있는데요. 이렇게 뽑으면은 보통 이렇게 엔진오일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요걸로 엔진오일 양과 컨디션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뽑으면 이렇게 긴 철 게이지 바가 보이는데요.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현재 사용했던 엔진오일의 석-, 색상이 보일 거예요. 컬러가 요 정도 컨디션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통해서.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을 한번 띄워볼 텐데요. 차량을 띄우기 위해서 필요한 건 요 잡기. 보통은 이렇게 차량 밑에 보시면은 이쪽이 운전석 쪽인데 잡기를 받치고 고정할 수 있는데 필요한 표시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 부분과 요 부분 사이, 여기, 그러니까 여기 그 요 부분에 맞춰서 이 잡기의 요 틀 사이 요 부분에 껴주시면 됩니다. 요 렌치, 이 렌치 끝에 보면은 요 홈이 보일 거예요. 요 홈, 여기 홈을 이거랑 같이 껴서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돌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량을 어느 정도 띄웠으면 말목, 이 말목을 이용해서 차량을 낮출 때도 역시나 수평이 계속 틀어지진 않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말목 잡기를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차량을 받쳐주시면 됩니다. 차량이 이렇게 어느 정도 떠있죠? 보시면 엔진오일 드레인 볼트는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시선, 여기 요게 엔진오일 드레인 볼트입니다. 십칠 밀리미터 렌치로 요걸 풀어주시면 돼요. 이제 오일을 받치고 손으로 살살 풀어요. 이거 이제 열면 오일이 훅 나오는 거죠. 폐 오일이. 이제 살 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싹 스냅을 이용해서 지금 폐 오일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드레인이 잘 되게끔 오일캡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쫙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오일캡 풀 때도 한번 여기 오일캡에 뭐 거품은 없는지 슬러지 같은 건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잘 되고 있어요. 이 드레인이 다 될 때까지 그냥 쭉 놔두면 됩니다. 이게 보시면 엔진오일 드레인 볼트예요. 이제 한 번씩 엔진오일 교체할 때마다 이 와셔의 상태를 보고 이제 좀 안 좋다, 상태가 좀 이상하다 하면은 와셔까지 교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오일이 다 떨어지는 동안에 이 흡기 필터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흡기 필터 그냥 바로 탈착이 되게끔 클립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빼면 여기 안에 보시면 요 필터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냥 빼서 이 오일팬 위쪽에 보면은 파란색 엔진오일 필터 보이시죠? 저것도 교체를 할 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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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이 렌치 가지고 차량 밑으로 이렇게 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아유, 돌아간다. 자, 이제 오일캡 천천히 열 겁니다. 와! 자, 이제 모든 드레인을 마쳤으면 지금 차량 안에서 드레인이 된 폐오일이에요. 색깔이 시꺼멓죠. 무슨 뭐 더치커피 같은 느낌? <laughs> 아메리카노보단 좀 시꺼먼데. 드레인 볼트를 체결해줍니다. 어딨냐? 여긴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새로 교체해야 될 엔진오일 필터에도 이 나사선에 오일을 쓰던 남은 폐 오일 같은 거를 찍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캡에 발라졌죠? 다시 차량 밑으로 들어가서 받은 폐 오일이 얼마나 드레인이 되는지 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빠져나온 엔진오일의 양은 한 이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이 점 오. 친한 카센터에 반납하기 위해서 다 소분을 했고요. 이제 이 통에 이천오백, 이 점 오 리터의 새로운 엔진을, 엔진오일을 채우면 됩니다. 새로 나온 오일량의 색깔이에요. 참기름 같아요. 이걸 들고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으면 차량 하부에 있는 오일 같은 거 묻은 거 있잖아요. 차량 하부에 있는 이거 오일들 이거 다 닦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닦아 닦아 다 닦아버려. 이런데 싹 한 번씩 닦아주고, 그래야지 이게 뭐 나중에 이게 누유가 생긴 건지 오일 교체했는데 묻은 건지를 나중에 알 수 있게끔, 그리고 차량이 더러워지지 않게끔 이렇게 잘 관리해주면 이렇게 싹 한번 닦아주고 싹싹 한번 닦아주고 이러면 깨끗하잖아요. 자, 끝! 하, 이렇게 엔진오일을 자, 스스로 교체하는 걸 한번 해봤는데, 뭐 잡기랑 말목 잡기랑 뭐 그 밖에 렌치들이 있어서 수월하게 교체를 했지만 좀 힘든 부분이 이제 차량 밑으로 들어가서 엔진오일 필터를 교체하는 데가 조금 시간도 걸리고 자세가 나오지 않으니까 좀 힘들었거든요. 다음엔 렌치가 아니라 펜, 이제 엔진오일 필터 캡을 사서 좀 더 좀 수월히 원활히 교체를 하는 방법으로 좀 방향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렌치로 하니까 공간도 협소하고 자세도 안 나오고 손도 힘 빠지고 하니까 잘 안 되니까, 다음에 이제 이 동영상을 보고 이제 오일을 교체하시는 분들에게는 엔진오일 필터 캡을 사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로써 자가정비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